또 무사히 잘 올라오셔서 네, 반갑습니다. 또 감사하고 또 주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정돈할 수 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내일 또 원상 또 일상으로 복귀하시는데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요한복음 6장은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인 오병이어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우리 잘 알고 있죠? 오병이어 사건 무슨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따라오는 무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장정만 5,000명이었으니까 그때 당시 뭐 부녀자들까지 다 아이들까지 합치면 거의 한 3만 명쯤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이 모두 빈들에 있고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 돌려보내자 이렇게 제자들이 얘기할 때 아니다, 너희들이 먹을 것 줘라 합니다. 근데 우리 갖고 있는 것이 한 소년의 점심 식사의 분량이었습니다. 그게 뭐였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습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보리떡이 여러분 되게 뭐 큰 떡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조그만 떡, 우리 그런 있잖아요. 그런 떡들 5개예요. 그리고 물고기 2마리. 한 소년의 점심 식사의 분량인데 그걸 가지고 예수님께서 나눠주기 시작하더니 5,000명이 다 먹고도 몇 광주리가 남았죠? 12광주리가 남았더라라고 하는 엄청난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따라오기 시작했을 때 예수님께서 돌아보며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날 따라오는 이유가 뭐냐? 그죠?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오늘 6장이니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나오죠? 좀 찾을 수 있는 분들 한번 찾아볼까요? 네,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어디 나올까요? 26절에 나오죠. 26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6장 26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네, 여기까지요. 예수님께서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일한다라는 것은 주목한다라는 거거든요. 썩을 양식에 주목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에 주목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여러분 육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땅의 양식이 필요하잖아요. 떡도 필요하고, 그래서 떡을 먹고 배부르기 위해서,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여러분 일하기 싫어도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지 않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주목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28절 제가 읽을게요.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뭐 하는 것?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다. 자, 믿는 것 동그라미 할까요? 믿는 것이죠.
사실 이 믿음, 영생, 영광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어려운 단어거든요. 생각하기 어려운데 근데 제가 조금 쉽게 풀어볼게요. 믿는다라는 믿음, 영생, 영광을요, 뭘로 바꿀 수 있냐? 힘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힘으로. 제가 이전에도 한번 주일날 얘기 드렸는데 힘, 권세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힘 삼는 자가 믿는 자라는 뜻을 갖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계속 뭘로 힘을 삼으려고 하냐면 보여지는 육신으로 힘을 삼으려고 해요. 썩을 양식으로 힘을 삼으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보이지 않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힘을 삼는 자가 되라라는 메시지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힘 삼는 자에게 너희들이 그것이 너에게 힘이 될 것이다. 진짜 힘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썩을 양식은 진짜 썩으니까 어느 순간 없어지니까. 그래서 주목하는 순간부터 계속 뭐가 되냐면 힘이 되는 게 아니라 염려가 됩니다. 근심이 돼요. 마음이 막 힘이 올라오다가도 막 없어져요. 왜냐하면 제가 이전에 얘기했죠. 우리 인간은 계속 뭐가 결탁하냐면 욕심이 결탁을 합니다. 탐심이 결탁을 해서 보여지는 것을 보면 보여지는 것이 만족이 안 됩니다. 그죠 여러분? 보여지는 것 상태가 만족이 되지 않고 더 높은 차원을 요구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우크라이나 예화를 좀 드렸잖아요. 그죠? 우리는 굉장히 지금 잘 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우리는 상대적으로 보면 굉장히 못 사는 것처럼 보이고 굉장히 내일 일이 염려스럽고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지금 대한민국이 힘들어도 지금 당장에 나가서 막 풀뿌리를 뽑아서 드셔야 될 분들은 없잖아요. 아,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그 정도는 아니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정도 아닌데도 막 엄청 우리는 염려 근심으로 막 내일 죽을 것 같지 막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러다가 막 몰살당하는 경우들을 보거든요. 제가. 막 가족들이 뭐 한꺼번에 어떻게 됐다 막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너무 가슴이 아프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휩쓸리지 마라. 썩을 양식을 위해서 주목하지 마라. 오늘도 영생을 주시는 영원한 삶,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께 주목하고 힘을 얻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로 힘을 삼기 바랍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 정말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프레임을 좀 가지고 여러분 30절부터 40절 읽을 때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자, 30절 가볼게요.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신 일이 무엇이니까? 또다시 이제 이 사람들은 뭘 요구하냐면 보이는 것을 또 요구해요. 표적을 요구한단 말이에요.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 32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아멘. 이 땅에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웠습니다. 이 땅의 것을 이렇게 주목하잖아요. 그러면 생명이 생각나지 않고 죽음이 생각납니다. 항상 보면요. 죽을 것 같아요. 항상요. 한번 보세요. 통장을 계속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요, 생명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죽음이 떠올라지지. 아, 이렇게 가다가 뭐 어떻게 될 것 같아가지고 막 죽음이 떠올라진단 말이죠. 근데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뭘 주려 하는 거다? 생명 주려는 것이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얼마나 좋아요, 그죠? 생명 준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 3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떡을 달라고 하니까 누가 떡이라고 해요? 예수님 자체가 내가 떡이다. 내가 떡이야. 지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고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이 말 들었을 때 거기 있는 대중들이 마음이 탐탁히 여겼을까요? 탐탁지 않았을까요? 탐탁지 않아요. 그죠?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뭐 가진 게 막 뭔가 바리바리 싸들고 있었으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바리바리 안 싸들고 있었거든요, 분명히 예수님. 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그죠? 우리 아이들이 제일 허탈할 때가 어떤 거예요? 아무것도 안 갖고 아빠가 왔을 때, 그죠? 뭐 갖고 왔는지 가방 뒤져봤는데 아무것도 없을 때 우리 기쁨이 얼굴 표정은 완전히 일그러지죠. 지금 그런 모습일 것 같단 말이죠. 완전히 바리바리 다 싸들고 와갖고 나한테 와, 내가 생명의 떡이야. 와, 그렇구나. 예수님 생명의 떡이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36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여기 부분이 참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보고도 믿지 않는다. 이걸 좀 바꿔 설명하면 못 믿는 게 아니라 안 믿는 겁니다. 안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날 책임진다라는 것이 안 믿어져요. 여전히 안 믿으려고 하고 나는 세상이 여전히 나에게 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으로 갈리는 거죠. 여기서의 싸움인 것 같아요. 믿음 싸움이. 이게 믿음이 아예 없는 사람도 그렇고 지금 믿음이 좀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똑같은 싸움을 해야 되는데 어떤 싸움이냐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싸움인데 어떻게 해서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여러분 힘을 삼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기도해서 뭔가를 얻어내려고 기도하기보다는 기도해서 믿음을 충만히 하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했죠? 기도할 때 우리가 뭘 감는다고 했죠? 눈을 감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보이는 것으로 힘을 삼지 않으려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힘을 삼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눈을 감고 하나님 여전히 힘이 되시죠. 여전히 내 길을 인도하실 분이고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분이죠. 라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여러분 눈을 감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싸움을 여러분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은 계속 보이는 싸움으로 우리를 몰고 가요. 그죠? 조건으로 몰고 가고 우리의 상황으로 몰고 가고 있을 때에 아니다. 너희들은 믿어라. 감사한 거는 37절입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금 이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러 과정 가운데에 여러분과 제가 주님께로 오면 주님이 내쫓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희망을 걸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거고, 우리가 때로는 믿음이 넘어졌어도 다시 한번 철판 깔고 오는 거예요. 주님은 내쫓으려는 분이 아니니까. 마지막에 이제 얘기합니다. 자, 39절에 읽어보세요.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마지막이 해피엔딩을 원하세요. 마지막 날이 다 살아나길 원하신다고요. 다 살아나는 걸 원하세요. 그래서 과정이라고 항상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내가 뭘 실패했고 난 믿음이 좀 없고 열심히 해봤는데도 뭐가 안 됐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신앙생활 해봤는데 여러분 성격적으로 막 변하지 않는 내 자신을 보면서 좌절할 때 있잖아요. 그죠? 네, 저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 좌절하면 안 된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예수로 생명을 얻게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가 결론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와 너의 모든 환경이 결론이 아니라 예수가 결론이 될 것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뭔가 변하지 않고 내 상태가 안 좋아도 그게 결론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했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다시 살리러 오셨다로 여러분 결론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 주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원하신다는 거죠. 40절 동그라미 별표 해놓고 읽읍시다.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들을 보고 믿는 자 되기 원하세요. 정말 어떻게 해서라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예수를 묵상하고 구주를 생각하면 힘이 돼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냐 없냐를 가늠해 보려면 그걸로 가늠하는 거예요. 환경적으로 정말 최악이지만 눈을 감고 주를 딱 생각하는 순간 힘이 와야 돼요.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정말 주의 말씀이 딱 들려왔을 때 그게 힘이 된다. 그게 믿음이거든요. 만약 그 믿음이 없다면 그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하려고 하냐면 광야에서 그 믿음보다 뭐가 있어야 되는 것을 계속 기도한단 말이죠. 근데 있어야 되는 그게 있어지면 그 믿음이 아니잖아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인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인데, 보이지 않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습니다라는 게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광야를 하나님이 주신다니까요. 시험을 허락하셨을 때 주변이 여러분 돕지 않잖아요. 그죠? 어때요? 여러분 주변이 안 돕잖아요. 예, 맞아요. 안 도와요. 안 도울 때 눈을 감고 주님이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로다. 이게 돼야 돼요. 남편이 도움이 안 될 때 있고, 아내가 도움이 안 되고, 자녀가 도움이 안 되고, 주변이 직장이 다 도움이 안 되고 있을 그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게 힘으로 다가올 때 그게 믿음이라고요. 그 믿음을 갖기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는 거고, 오늘도 말씀을 읽는 거고, 무릎을 꿇는 거예요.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 믿음 충만합시다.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의 양식 충만보다 믿음 충만하기 원합니다. 또 살게 하신 하나님으로 믿음 충만한, 그거를 예수님이 원하셔서 얘기하는 거야. 너 지금 오는 이유가 양식 때문에, 양식이 배불러서 그거지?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님 한 분으로 힘을 삼을 수 있니? 그게 네가 할 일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할 일입니다. 주님, 제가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뭐 해야 됩니까? 나를 믿어라. 나로 힘을 삼아라. 나로 든든해라. 여러분, 주님으로 든든해지는 순간 살 힘이 생길 줄 믿습니다. 나아갈 방향이 생기기 시작하고 전진을 하게 돼요. 근데 사람을 보잖아요. 마음에 기세가 눌려버려요. 매번 얘기하지만 인생은 기세잖아요. 기세가 눌려버리면 끝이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뭐가 할 수 없다고 여러분 기세 눌리지 마세요. 하나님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일하고 있고 구원 열차는 가고 있다고 했어요. 광야를 걷게 하셨다고 했어요. 길을 내신다고 했고 강을 내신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예수로 힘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의 뜻은 다른 뜻이 아니라 아버지가 우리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딱 하나는 뭐냐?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거. 그죠? 영생. 이게 진짜 영원한 생명이기도 하지만 영원한 힘이라는 얘기로 돼요. 아까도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약간 애매하고 힘들다 하는 부분은, 해석하기 어렵다는 부분은 다 힘으로 바꾸면 돼요. 영생의 생명도 힘으로 바꾸면 다 해석이 됩니다. 영원한 힘, 영원한 권세.
이 땅에는요 힘이 되는 것 같아 보여도 없어지거든요. 그걸 우리가 죽음을 향해 가면서 보여줍니다. 아무리 대단하고 건강하고 건장한 사람도 늙어가잖아요. 며칠 전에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인터뷰하는 장면 봤는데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여러분 6번이나 그 뭐예요? 헬스 뭐 하는 그런 상을 6번이나 휩쓸었더라고요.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엄청난 근육질이고 대단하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셨더라고요. 거의 이제 한 70대 이제 되셔서 나오셔서 하는데 여전히 뭐 근육인지 이렇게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많이 처지셨더라고요. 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육신으로 힘을 삼지 않기 바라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힘을 삼기 바래요. 그래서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이 메시지는 뭘로 바꿀 수 있냐? 히브리서 12장에 나오는 나를 온전케 하시는 누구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라로 바꿀 수 있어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 예수를 바라보는 자에게 너에게 힘이 된다. 능력이 되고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반드시 우리가 살아난다. 그래서 영원한 권세가 주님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나 인생을 살면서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이건 꼭 해주세요, 해주세요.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때에도 좌절하지 마세요. 주님은 우리를 살리려고 하신 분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내 뜻대로 야망대로 내 힘대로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기도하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짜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절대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아 그렇지, 하나님은 여전히 영원한 생명이지. 이 땅에 뭐가 안 들어져도 주님은 여전히 생명이지. 마지막에 반드시 약속의 땅에 가게 하시지. 또 그 하나님을 믿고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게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정말로 혹시라도 인생을 살면서 세상에 힘이 되다가도 힘이 빠졌을 때 주님이 꼭 생각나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나거든이라는 단어가 저는 감사해요. 신명기에 보면 생각나거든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좌절했을 때 주님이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것이 생각나거든 주님께 돌아오면 내가 널 살리리라 그랬어요. 오늘 내쫓지 않겠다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오늘 기억하세요. 인생이 내가 내 힘으로 살아볼 것 같은 어떤 희망이 보이면 주님을 안 보고 가요. 그러다가 완전히 나락에 빠질 때가 분명히 올 거거든요. 그때 주님이 생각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찾아봅시다. 신명기 30장 한 번만 찾을까요? 한 구절만 갑시다. 신명기 30장 30장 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30장 1절, 2절, 3절, 4절까지만 읽어봅시다. 1절에서 4절. 자, 읽읍시다. 30장 1절에서 4절 시작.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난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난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이죠? 네, 저주가 임해서 내 인생이 완전히 쫓겨난 것 같이 보여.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야, 진짜 4절 너무 진짜 은혜인데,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제일 끝에 이제 완전히 낭떠러지 끝났어요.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부터 내가 다시 시작할 거다. 너를 모으실 것이며 그래서 너를 이끄실 것이라. 아멘. 그래서 예수는 여전히 희망이고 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생각하고 구주만 생각해 이런 마음이 든든하셨으면 좋겠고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찬양 좀 할까요? 85장 구주를 생각만 하래도 한번 찬양합시다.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할까요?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찬양합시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